승돌이네 스노우볼입니다. 예, 한국투자증권 운용사 ETF 이벤트 한번 공유 드릴게요. 일단 현재 이 이벤트는 그 개인연금 계좌 또는 ISA 계좌 있는 분들께서 참여 가능하시기 때문에 계좌 있는 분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ISA 중개형 플러스 개인연금 운용사 ETF 이벤트이고요. 이벤트 기간 12월 5일부터 1월 31일, 내년 1월 31일까지입니다. 개인연금 또는 중개형 계좌를 ISA 중개형 계좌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 대상이 되고요. 참여 운용사가 총 7개의 자산운용사가 있는데 해당 운용사의 ETF가 대상이 됩니다. 참여 운용사의 ETF 전 종목이 대상인데 단 KB자산운용 같은 경우는 5개 종목만 해당이 됩니다. 해서 밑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 이벤트 첫 번째 ETF 순매수 이벤트인데 자산운용사별로 ETF 순매수 금액에 따라서 혜택이 5,000원, 10,000원, 30,000원이 있고 추첨 500명, 400명, 400명 해서 총 1,300명에게 지급하는 이벤트입니다. 자산운용사별로 중복 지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최대로 7개 자산운용사 3만원씩 받으면 최대 21만원까지 받으실 수 있는 이벤트이고요. 선택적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은데 무난하게 100만원만 하실지 또는 별도로 투자하고 있는 상품들이 있다면 해당 상품으로 해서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ETF 자동 매수 서비스 신청 이벤트도 있는데 자동 매수하고 난 다음에 자동 매수는 10년 이상 1년 이상으로 설정을 해 주시고 2회 이상 정상 납부를 해 주시면은 추첨 1000명에게 배민 1만원권을 증정하는데 7개 자산운용사 모두 당첨이 되면 최대 7만원까지도 받아보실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이게 이제 주요 이벤트이고 순입금 이벤트 보시면은 이벤트 1에 ETF를 100만원 이상 매수를 하시고 1000만원 이상 순입금을 하면은 스타벅스 커피를 전원 증정하는 이벤트까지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반 계좌 안 되시고 ISA 중개형과 개인연금 계좌 보유 고객이 대상이 되시고요. 보면은 총 자산운용사는 7개입니다. 그리고 KB자산운용 같은 경우에는 모든 ETF는 안 되고 여기 5개 ETF만 해당이 되고요. 그 외 6개의 자산운용사는 아무 ETF나 진행이 되고요. 네, 요약 화면인데 이거는 요약한 화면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개인연금저축을 한국투자증권 계좌로 이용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모으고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모으고 있는데 코덱스 미국 나스닥 100 이 종목을 저는 일부 매도를 해서 에이스 미국 나스닥 100, 라이즈 미국 나스닥 100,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등등 유사 종목으로 이제 재배치를 좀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종목의 이제 수익률이 이벤트 종료 다 하고 난 다음에서 다시 재정리를 하면 수익률이 조금 많이 깨지겠죠. 근데 이벤트 목적으로 한번 하려고 하고요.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진짜로 순매수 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어차피 올해 600만 원까지 채우시는 부분이 있고, ISA 계좌를 2천만 원, 또 내년도 있기 때문에 금액 입금해서 투자, 실제로 매수하실 분도 매수를 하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은 rebalancing이라고 해야 될까요? rebalancing이라고 하긴 뭐한데 재배치해서 하시거나 선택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적립식 매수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는데, 일단 공이 이벤트 신청은 먼저 해 주시고요. 순매수를 하든 적립식 매수를 하든 일단 이벤트 신청 먼저 해 주시고, ETF 매수하러 바로 가기 또는 적립식 자동 매수 서비스 바로 가기를 눌러서 서비스로 바로 가줘요. 그러면 이제 적립식으로 왔는데, 적립식은 적립식 자동 매수 신청하시고, 여기 예약 종료일을 최소 1년 이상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이것도 그냥 이벤트가 1월 31일이니까 그냥 이렇게 했는데 그냥 넉넉하게 그냥 27년 2월 이후로 해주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벤트 종료하고 그냥 해지해버리면 되니까 이렇게 하고 신청 종목 추가를 해서 이제 본인이 원하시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아무래도 개인연금이나 ISA 계좌를 가지고 계시면은 이미 투자를 하고 있는 상품들이 있으실 것 같으니까 그 종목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위험이 싫으신 분들은 단기 통안채류로 하셔도 되겠지만, 아무래도 해당 계좌 가지고 계신 분들께서는 투자를 하고 계시는 종목들이 별도로 있으시겠죠. 네, 이렇게 해주시고, 자, 여기서 라이즈 미국 나스닥 100 해주시고, 그 다음에 시장가로는 만약에 거래가 많은 종목은 시장가로 하셔도 되는데, 만약에 거래가 적은 종목으로 하시면 최우선 지정가 또는 최유리 지정가가 있는데, 우리 여기 보면은 이렇게 여기 그 매도 호가들이 있고 매수 호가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매수 1호가 여기에다가 걸어 놓는 게 최우선 지정가이고, 매도 1호가에다가 걸어 놓는 게 최유리 지정가입니다. 최유리 지정가로 하면은 조금 비싸기는 하지만 바로 체결이 될 거고요. 최우선 지정가는 조금 한 틱 싸게 매수하겠지만 조금 기다리거나 또는 매수가 안 될 수도 있고, 해서 이거는 선택해서 진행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개인연금은 그냥 바로 매도 1호가에서 바로 매수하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매주 해서 신청했어요. 이렇게 신청을 하고 여기 보면은 금액 있잖아요. 이 금액은 해당 ETF의 가격을 가지고 환산해서 10만원 이상 매수가 되게끔 조금 1만원, 2만원 넉넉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코덱스 미국 나스닥 100, 나이즈 미국 나스닥 100, 에이스 미국 나스닥 100, 나이 뭐 등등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등등으로 저는 이렇게 설정을 하려고 하고요. 해서 진행하실 분들, 계좌 가지고 계신 분들께서는 참고해서 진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